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계획을 따라 미리 알고 계신 대로 된 일이지만 여러분은 그를 무법자들의 손을 빌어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죽음의 고통에서 풀어서 살리셨습니다. 그가 죽음의 세력에 사로잡혀 있는 것은 아멘. 우리가 오늘은 사도행전 <clears throat> 두 번째 시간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첫 번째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것처럼 사도행전은 누가가 쓴 책이고 데오빌로라고 하는 로마의 고위관직에게 편지하면서 누가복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를, 사도행전을 통해서 성령의 역사를 한 번 더 이 데오빌로라고 하는 사람에게 설명하는 성경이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나눈 것처럼 이 사도행전은 부활과 재림 사이를 살아갔던 어떠한 그리스도인들의 이야기다. 사도들, 제자들 혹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부활과 재림 사이를 살아가면서 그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낸 이야기다라는 것을 이야기 나눴습니다. 또한 우리가 오늘을 살아감에도 우리의 오늘도 마찬가지로 부활과 재림 사이를 살아가는 인생이기에 이 사도들이 경험했던 성령의 역사, 사도들이 경험했던 하나님의 일들이 이 시간 우리의 삶 속에 동일하게 나타날 수 있다라는 이야기로 지난주에 우리가 사도행전의 첫 번째 이야기를 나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본문에서 2장 초반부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일어납니다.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을 때에 성령께서 그 오순절에 임재하시게 되죠. 그냥 뭐 하나 지나가는 어떤 하나의 정보를 드리면 다락방인데 몇 명이 모여 있었습니까? 120명이 모여 있었습니다. 다락방이 120명이다. 사실 엄청난 부잣집이었겠지요. <laughs> 그리고 이곳은 마가라고 하는 사람의 다락방이었습니다. 마가라고 하는 인물을 어떤 인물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아니고요. 이 마가는 바울의 제자였습니다. 그러니까 바울과 바나바와 마가가 함께 선교 사역을 하는 중에 마가가 도망가요. 너무 힘들었어요. 가지고 도망갑니다. 그래서 바나바와 마가가 싸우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왜냐하면 마가가 바나바의 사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바나바는 자신의 사촌인 이 마가를 데리고 끝까지 사역을 완수하고 싶었는데 바울은 화가 나죠. 왜냐하면 이 마가가 한번 사역하다가 도망갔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바나바와 마가가 성경 속에서 싸우는 이야기가 이 마가 때문입니다. 싸우고 둘이 갈라져요. 그런데 나중에 세월이 많이 흐르고 나서 바울이 죽기 직전에 쓴 편지에 보면 마가는 내게 굉장히 유익한 사람이다 라고 씁니다. 그러니까 그 말인즉슨 이 마가가 아주 부잣집 아들로 태어나서 정말 세상 귀하게 자라다가 선교 사역에 막상 뛰어드니까 엄청난 어려움과 힘듦이 있었겠죠. 그래서 도망갔다가, 그러나 그 도망가고 다시 돌아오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그 마가를 훈련시키셔서 나중에는 마가복음을 기록하고 또한 바울의 제자로서 유익한 사람이 되는, 이것이 보통 제가 이제 청소년부 부모님들 대상으로 설교할 때 자주 썼던 본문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변화될 수 있다. 그냥 하나의 정보로 설교를 시작했습니다. 그 오순절에 120명의 제자들이 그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하는 중에 성령이 임하셔서 그들이 각 나라의 언어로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것들을 지켜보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그 다음에 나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그 각 나라의 언어를 이야기하는 제자들을 향해서 어떻게 조롱하냐면 술에 취했다라고 조롱합니다. 야, 저 사람도 술에 취했어. 이상한 말을 하잖아. 방언을 하기 시작하니까 술에 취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이제 그런 장면 속에서 베드로라고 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일어나서 그곳에 모여 있었던 유대인들과 그들을 조롱하던 사람들에게 설교하는 장면을 통하여서 오늘 말씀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이 말씀을 시작할 때 22절에 이제 베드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동포 여러분, 이 말을 들으십시오. 여러분이 아시는 바와 같이 나사렛 예수는 하나님께서 기적과 놀라운 일과 표징으로 여러분에게 증명해 보이신 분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말씀을 시작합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에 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당시에 이스라엘과 그 예루살렘과 갈릴리 지방에서는 굉장히 핫한 인물이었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어떤 갑자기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막 기적을 일으키고 죽은 사람을 살리고 막 5,000명한테 빵과 물고기를 먹이고 대단한 능력을 일으켰기 때문에 그 지역과 지방에서 예수에 대한 소문이 안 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가 죽을 때에 십자가에 달려 죽었던 아주 비극적인 사형을 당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예수에 관한 소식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가 이 이야기를 꺼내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러분들이 아시는 바와 같이 라고 얘기하죠. 그들이 비록 방언을 받은 제자들을 향하여서 술 취했다고 조롱하고 있었지만 그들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렇게 해요. 너희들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들에게 표징으로 증명하셨다. 그는 우리의 메시아다라는 것을 증명하면서 2장에서 베드로가 설교를 한편 하게 됩니다. 당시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면 오늘 우리의 삶과 신앙과 매우 유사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교회와 또 교회 생활과 수많은 설교와 또 성경 공부와 등등을 통하여서 특히나 주일학교를 다녔던 사람들은 또 주일학교 때부터 쌓여왔던 수많은 성경의 이야기들이 우리 가운데 지식으로 남아져 있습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이었던 물이 포도주로 바뀐 사건부터 시작해서 오병이어, 예수님이 나사로를 살린 이야기, 또 예수님이 폭풍을 잠잠케 하신 이야기, 그리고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그곳에서 산에 올라가서 산상수훈을 하신 이야기들, 그리고 심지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곳에서 죽으셨다 사흘 만에 부활하신 사건까지 우리는 지식적인 정보로 잘 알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당시에 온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당신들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그것을 잘 알고 있죠. 그런데 무엇이 차이가 있었습니까? 온 유대와 온 이스라엘 사람들은 베드로가 말했듯이 아시는 바와 같이 예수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무엇이 임하지 않았습니까? 성령이 임하지 않았죠. 제자들은 그리스도에 관해서 아는 것을 넘어서 그리스도의 그 능력으로 일하기 위하여서 기도했고 성령을 받았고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이제 그리스도의 일을 감당하기 위하여서 그들의 삶에 뛰어들게 됩니다. 그런데 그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다 알고 있었고 지식도 있었고 정보도 있었고 심지어 눈으로 본 사람들도 있었겠지만 그들 중 누구도 성령을 받은 자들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에 대한 믿음, 삶을 향한 삶을 가지고 그리스도께 뛰어드는 헌신과 순종과 그가 우리의 구원자라는 사실이 인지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우리가 혹시 이러한 신앙을 갖고 있다면 우리는 이제 이 잘 알고 있는 사실을 넘어 성령의 임재를 삶으로 경험하는 인생으로 변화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그저 아는 사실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를 끝내서는 안 됩니다. 아, 그리스도 잘 알지. 그가 십자가에 달리셨잖아. 그리스도 너무 잘 알지. 그가 죽음에서 이기셨잖아. 그리스도 우리가 너무나 잘 알지. 그가 천국에 가셨잖아. 우리에게도 천국을 허락하시겠지. 이러한 지식적 정보로 끝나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성령을 보내시겠다라고 하는 약속 아래에 마가의 다락방에 있었던 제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셨고 또한 오늘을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성령의 전이 되는 특권을 주신 이후에 우리도 성령으로 살아가게 하시기에 이제는 우리의 삶이 아는 것을 넘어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인생으로, 그 성령의 능력으로 사는 인생으로 변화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지식적 정보로 멈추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이죠. 성령이 살아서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2장 33절에 보면 이렇게 베드로가 계속해서 설교해 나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를 높이 올리셔서 자기의 오른쪽에 앉히셨습니다. 그는 아버지로부터 약속하신 성령을 받아서 우리에게 부어주셨습니다. 라고 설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셨다라고 얘기하죠. 이 말인즉슨 너희들이 알고 있는 그 예수는 죽었다 살았다. 지금도 살아계신다. 그리고 그가 성령을 보내셨는데 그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이 베드로가 설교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고 죽음을 이기셨다는 사실은 지식적 정보로 머물 수 없는 이유는 그가 오늘도 살아계신다는 사실이죠. 그가 살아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그가 우리를 단순히 지식적 정보로 넘길 수 없는 이유는 그가 살아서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수많은 위인들, 어떤 위인들을 보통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이순신 장군이나 세종대왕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위인이죠. 우리가 위인들을 좋아합니다. 이순신 장군도 좋아하고 세종대왕도 좋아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 광개토 대왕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보통 이렇게 땅을 가장 넓게 가져간 사람이 위대한 <laughs> 왕이니까요. 근데 우리는 그들을 좋아하지만 지식적으로도 많이 알고 그것에 대해서 공부도 하고 때로는 시험도 보지만 그것이 내 삶에 어떠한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는 이유는 그들은 살아있지 않기 때문이죠. 종종 이제 이렇게 광개토 대왕 신을 받으신 분이나 이렇게 이순신 신을 받으신 분들이 계시기는 하지만 보통 우리는 그들이 살아서 역사하지 않습니다. 그냥 지식적 정보로 멈춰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을 그의 능력으로 살아가지 않죠. 이순신의 능력으로 살겠다. 그 정신을 받을 수는 있지만 그의 능력으로 살아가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살아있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가운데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걸음들, 지쳐있는 그 순간, 삶의 어려움을 만난 어떠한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가 보내신 성령이 내 안에서 일할 준비를 끝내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위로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기 위해서 그는 우리와 함께 걸어가고 계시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때에 사도행전 1장에 보면 1장 11절 말씀을 보면 제가 준비하지 못했는데 부활하시면서 제자들을 쳐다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계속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겠죠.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야, 하늘 그만 쳐다봐라. 하늘 그만 쳐다보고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하늘만 쳐다보고 있었던 제자들이 답답하셨겠죠. 왜냐하면 성령을 보내셔서 함께 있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야, 하늘 그만 보고 가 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그 가는 길 위에서 그가 살아서 역사하여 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오늘도 우리 가운데 살아서 역사하시고 오순절 성령 강림 때 제자들에게 임했던 그 성령이 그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 가운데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오늘의 삶의 걸음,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들, 나의 어려움들, 문제들을 예수와 함께, 그 성령과 함께 걸음을 옮겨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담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증거가 궁금합니다. 성령이 임한 증거가 무엇입니까? 내게 어떻게 하면 성령이 임한 걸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라는 의구심이 듭니다. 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있었던 유대인들도 동일하게 물어보게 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러자 베드로가 38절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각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 혹은 침례를 받고 죄 용서를 받으십시오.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겁니다.
이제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있었던 이 무리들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그 증거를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그러자 베드로의 첫 번째 이야기가 뭐냐면 회개하십시오. 회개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회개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으로 나의 인생을 전환시키겠다라고 하는 선언입니다. 회개는 단순히 우리가 과거에는 회개했다라고 하며 어디 수련회 가서 많이 울었습니다. 하나님께 내가 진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습니다라고 많이 이야기하였지만 진짜 회개는 삶이 그리스도에게로 전환되는 것이죠. 그를 나의 구주로 여기는 것, 그를 나의 메시아로 섬기는 것, 그를 나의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나의 아버지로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회개입니다. 그 회개한 자들이 성령을 선물로 받는다라고 이야기하죠. 우리가 오늘 그가 나의 구주 되셨음을 고백하고 나의 삶을 전환하여 그를 따라 우리의 인생을 걸음을 옮겨가고 그와 함께 우리의 삶을 살아낼 때, 말씀 가운데 거하고 기도 가운데 거할 때에 우리는 그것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능력을 받을 줄을 믿습니다. 우리는 오늘 혼자 살아가는 인생이 아닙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성경의 수많은 지식적인 이야기들, 수많은 정보들을 여러분들 삶에서 일어나는 역사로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그 예수님, 그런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셨던 예수님이 오늘도 살아서 나의 삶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이죠. 그 놀라운 일을 행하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예수님이, 그런데 결국에 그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이 그냥 당신이 혼자 어떠한 소설책을 쓰거나 책 한 권을 쓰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그렇게 죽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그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십자가에 달리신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부활하심에 관한 이야기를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는 것으로 넘어가 삶 속에서 그리스도를 따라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베드로가 계속해서 뜨겁게 설교하자 3,000명의 성도가 회개하여 돌아왔다라고 얘기합니다. 3,000명이 한 설교에 돌아온 것이죠. 대단한 역사이지 않겠습니까? 3,000명이 돌아와서 이제 그들이 어떤 일을 하게 되냐면 42절에 보면요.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에 몰두하며 서로 사귀는 일과 빵을 떼는 일과 기도에 힘썼다라고 얘기합니다. 이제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3,000명의 성도들이 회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무엇을 하냐면 모여서 사도들의 가르침에 몰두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것에 몰두하고 서로 사귀며 빵을 뗐다. 즉 서로 음식을 나누며 교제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진리 안에 거한 성령을 받은 자들은 자연스럽게 성령 받은 자들의 삶의 태도가 드러나게 되는데 그것은 가르침에 몰두하는 것이고 서로가 서로에게 떡을 떼며 교제하는 것에 있습니다.
결국에 성령의 역사가 있는 곳에는 개인의 회심이 있고, 개인의 회심이 있는 곳에는 그곳에서 말씀을 배우는 자들이 모이기 시작하고, 말씀을 배우는 자들이 모이기 시작하는 곳에는 성도의 교제가 일어나기 시작한다. 즉 교회가 출현하기 시작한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교회를 허락하신 것은 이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 가운데 그 능력을 주시기 위해 교회를 허락하신 것이지요. 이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우리가 아는 것으로 끝나지 않던 그리스도의 역사가 오늘 내 삶에 임했고, 그가 내 삶에서 역사하고 계신다면 우리는 교회로 모여서 함께 그리스도를 아는 일에 몰두하고 그 다음에 서로 교제하며 교회를 이루어갈 때 그 교회에서 이제 성령의 역사를 함께 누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결국에 성령의 역사가 있는 곳에 교회가 출현하고, 교회가 출현하는 곳에 말씀이 살아있게 되고, 말씀이 살아있는 곳에 성도들이 모이게 되면 그 말씀이 역사가 되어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그것이 우리의 삶을 살아가게 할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성령의 역사를 경험한 이들이 모이고 기도하고 교제할 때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냐면 46절부터 47절까지 말씀을 보면, 그리고 날마다 한 마음으로 성전에 열심히 모이고 집집이 돌아가면서 빵을 떼며 순전한 마음으로 기쁘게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그래서 그들은 모든 사람에게서 호감을 샀다. 주님께서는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여 주었다. 성령의 역사가 어떻게 진행됩니까? 이제 제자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는데 성령께서 임하시죠. 그래서 제자들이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이제 각 지역으로 퍼져나갈 준비가 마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제 성령으로 살아가기 시작하자 3,000명이 회심하고 교회가 모이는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교인들이 뭐라냐면 그냥 모여서 성경 읽는 것에 몰두하고 말씀을 배우는 것에 몰두하고 기쁘게 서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호감을 사기 시작합니다. 누구도 노방전도했다라는 기록이 써있지 않죠. 누구도 전도지를 돌렸다라는 기록이 써있지 않습니다. 그냥 그들이 교회의 역할로서 같이 모여서 배우는 일에 몰두하고 같이 교제하고 서로 사랑했더니 호감을 사서 교회가 날마다 더해지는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성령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지식을 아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내 삶을 성령으로서 살아내고 내 삶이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알기에 교회로 모이기 시작할 때 우리의 교회도 그 성령의 역사가 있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라이트하우스 무브먼트 목사님들 전체가 모여서 세미나를 들었습니다. 강사가 누구였냐면 이제 미국에 계신 목사님이셨어요. 한 100명 정도 넘게 모이는 교회의 목사님이셨는데 목사님께서 우리는 힘을 빼는 일을 했다. 왜냐하면 개척 시작부터 100명이서 개척을 시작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뭐 개척교회라고 보기에는 쉽지 않아요. 100명이서 시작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듣다가 와이프한테 계속 100명, 100명 무슨. <laughs> 근데 그 목사님께서 뭘 얘기하셨냐면 자기들은 교회의 순서를 다 뺐다는 거예요. 순서를 다 뺐다는 거예요. 헌금 순서 없다. 그리고 성가대 없다. 그리고 찬양팀에 인도자랑 반주자밖에 없다. 다른 악기를 절대 넣지 않는다. 듣고 있다가 우리 교회랑 똑같네. <laughs> 뭐야, 그거 굳이 뭘 힘을 빼 그냥 우리 교회처럼 하면 다 그렇게 되는데. 그래서 거기는 뭐 지금은 더 많이 모이긴 하지만 아직도 인도자랑 반주자 하나 반 세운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무것도 없다. 직분도 없고 아무것도 안 한다. 그냥 오직 교회로 모이는 것. 그리고 대신에 이제 소그룹을 엄청 만들어서 미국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같이 골프를 좀 치러 다니시고 뭐 이런 것들을 좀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이제 생각했어요. 와, 우리 교회 진짜 너무 잘하고 있구나. 힘을 알아서 처음부터 뺐으니, 시작부터 힘을 줄 것 없이 우리가 빼고 시작했으니 그냥 이제 여기 안에서 성령께서 충분히 역사하시고 성령이 일하실 수 있겠다라는 마음의 어떤 기쁨이 있었습니다. 우리 뭐 반주자 뭐 보잖아요. 창훈쌤도 어제 잠깐 만났는데 아, 교회에 박자 악기가 필요하겠는데요. 계속 혼자 막 창훈쌤께서 고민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근데 강의를 듣고 나니까 아이 뭐 박자 악기가 뭐가 필요합니까? <laughs> 반주랑 인도자만 있으면 되지 막 이런 생각도 들고요. 결국에는 진짜 중요한 것은 교회에 모이는 이들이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들의 삶이 아는 것을 넘어 성령과 함께 살아가기 시작할 때 아주 순전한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로 모여서 말씀을 듣는 일에 몰두하기 시작하고 그 말씀을 듣는 일에 몰두함이 이어져서 공동체가 함께 교제하기 시작할 때 그것이 교회의 충분한 역할이자 교회의 모습인 것입니다. 특별한 프로그램, 특별한 일들, 특별한 어떠한 것이 없을지라도 대단한 성가대와 대단한 어떤 특별한 눈에 드러나는 것이 없을지라도 이 사는 성도들이 있다면, 성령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있다면 그것이 진짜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을 갖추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역사가 호감을 사서 구원받는 사람들이 더해지는 역사가 동일하게 이 땅과 이 나라와 우리 교회 가운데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는 것을 넘어 사는 자들이 늘어나기 시작할 때, 아는 지식을 넘어 사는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성령으로서 시작되기 시작할 때에 우리는 분명히 그 임재의 선물을 각 개인이 누림으로 공동체가 함께 그 임재의 선물 속에서 성령과 함께 세워질 줄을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부터 시작된 놀라운 역사는 동일하게 항상 이러한 방식으로 작동되게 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하신 주님은 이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셔서 그를 믿는 모든 자마다 회개하고 돌아온 자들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 성령의 임재를 경험한 자들은 그들의 인생을 그냥 아는 것으로 끝내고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성령을 의지하여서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자리를 찾음과 예배의 자리에 나아감으로써 성령을 쫓아 그 인생을 걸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성령을 쫓아 걸어가는 자들이 교회를 이루어 모이고 함께 성령의 역사를 나누고 그 다음에 함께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이 하나의 일련의 과정은 세계의 모든 교회의 역사 속에서 일어난 하나님의 사건입니다. 그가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성령을 보내셨다. 성령을 받은 자들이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선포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이죠. 이 과정과 이 모든 하나의 일련의 역사가 라이트하우스 강동, 우리 교회의 역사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을 마지막으로 보면 십자가의 말씀이 멸망할 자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지만 구원을 받는 사람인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라고 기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십자가를 기록한 이 말씀은 우리의 삶의 능력이 될 줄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냥 저기 정보로서, 지식으로서, 위인으로서 남겨져 있는 분이 아니라 오늘도 살아서 우리 가운데 능력이 되시기 위해 살아계신 분입니다. 여러분들 삶의 어려움을 만날 때에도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붙들어 보십시오. 기도의 자리에 나아감으로, 또한 말씀 앞에 나아감으로, 또한 예배의 자리에 참여함으로써 그가 여전히 역사하고 계심을, 그가 여전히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심을, 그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며 걸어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그 구원열차라고 하는 찬양을 아십니까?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시오. 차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차장 되시니? 뭐 그런 가사가 있잖아요. 굉장히 신나는 노래인데 어느 날 이 찬양이 리메이크된 걸 듣다가 은혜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늘나라를 향해 가는 이 인생에 구원열차를 하늘나라에서 탑승하는 게 아니죠. 우리가 구원열차를 죽고 나서 야, 너 구원열차 탈 수 있나 없나 보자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구원열차에 이미 올라탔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차장되셨다. 그리고 하늘나라 가기까지 우리는 아무 염려와 걱정 없이 그곳을 향해 간다라는 고백을 보면서 야, 이거 슬프게 부르면 눈물 나겠는데 막 이러면서 혼자 생각했습니다. 우리의 오늘의 삶은 이제 그 하나님 나라를 향해 가는 인생길 위에 올라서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인생은 나의 힘과 생각으로 걸어가는 인생이 아니라 나를 인도하시는 성령께서 주관하시고 운행하시며 그가 이끌어 가시는 인생입니다.
그리고 그 성령은 그냥 성령이라고 하는 하나의 신이 아니라 능력이시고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보호하시는 보혜사이십니다. 이 성령을 의지하여서 사도행전의 역사가 지식과 정보로 나에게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서도 충분히 드러나고 일어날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이라는 것을 믿으시고 성령을 의지하여 한 주간을, 하루를, 또 여러분들의 영원한 인생을 걸어가시는, 아는 것을 넘어 성령으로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찬양하실 텐데, 네, 아까 함께 했던 찬송가입니다. 내 영혼의 그윽히 깊은 데서. 4절.